자, 안 쓰는 휴대폰으로 씨씨티비를 만들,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지금 이 화면 캡처는 음, 요거 DU Recorder를 가지고 하고 있는데, 음, 앱에서 알프레드, 이렇게 생긴 알프레드를 검색하면 검색해서 설치하시면 되고, 어, 얘를 실행시키면 음, 이렇게 어, 카메라로 쓸 수 있어요. 물론 설치하고 그 지메일 아이디를 가지고 요거를 하고, 어, 이건 카메라로 설정을 하고 하나는 뷰어로 쓰면 되는데, 여기서 한번 볼까요? 어, 지금 이 카메라 휴대폰엔 어, 알프레드가 여기 깔려 있죠. 어, 그러면 얘가 얘는 지금 카메라로, 아니 뷰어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보이고 있는 거예요. 여기 찍-, 찍히고 있는 게 여기 나오나? 네. 보이죠? 쟤를 찍고 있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요거를 오늘 켜두고 얘네들한테 무슨 일이 있나 가볼 거예요. 아주 유용한 팁이라 올려봅니다. 아, 아직도 많이 어색하네. 자, 명절 잘 보내세요. 응? 스톱.